안녕하세요.
동아리도 같이 하고 그래가지고 만나고
읽을게요. 안녕하세요.
그런 것도 좀 너무 나는 그 노래를 그 노래도 좋아했어.
낯선 곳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만화를 네이버에 투고하게 되었네요.
고등학교 때는 아는 사람이 핸드폰 개쓰는 그 심했거든.
며칠 전 바쁜 일이 끝나고 의욕 없이 있었습니다. 앞으로의 길을 고민하던 중에 웹툰을 만들어보는 건 어떻겠냐는 의견을 받던 참이었습니다.
아, 근데 너만 알아, 솔직히. 비디오 몰라.
이건 안 읽을게요.
아니, 근데 나 얘하고 양성할 생각을
어쩌다 팔자에 더 있던 CAFE OK 무슨 뜻이지?
또
모르겠어.
아니다. 안 그랬으면 나 아직 안 했으면 동아리 생각나거든.
외적격인 되는 만화를 연재하게 되었습니다.
동아리 백타야.
<clears throat> 동화를 먼저
아니, 내가 백타인데 그거 보면 그 동아리 동아리 다 머리
접하시는 분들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괴로감을 줄이기 위해 같은 세계관을 쓰지만 전혀 다른 이야기를 꾸려나가려 합니다.
아, 진심이야, 진지해. 그러면 형한테 약간 보내줘. 아, 근데 진짜 진짜로 진짜 동아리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조금 간지러울 수도 혹은 아주 뻔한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전체가 좀 만족하고.
지극히 평범한 인물들이 나오니까요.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왜 저런 오히려
인간이 아닌 동물이 연애하는
내가 봐도 주문에서 손을 대는 거 알아?
만화를 그리기에 매우 유감입니다. 이곳에서도 목적으로 잘 부탁합니다.
기리보이 신곡 들었냐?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아, 근데 홍보가 좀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별로더라.
지금 뭐해요? 계속 아래에만 꾸미면 무거워서 무너질 텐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아까 보시죠 로라다가 롤 그 길드 했는데
자, 이거 봐봐요. 맞죠? 아래에는 무너질 듯 화려한데 위에는 아무것도 없이 텅 비었잖아요.
플레이가 경쟁했거든. 그래가지고 우리 롤 팀이란 말이야. 근데 내 닉네임 옆에 길드명까지 나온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하지?
노랗게.
저기 주방 있죠?
근데 이 애들이랑 같이 했는데, 아, 이야기 했는데 질문을 했는데 처음에 너무 길리 보이는 거야.
내가 만들던 거 마저 해줘요. 나머지는 내가 할게. 팔짱? 완성해보니 제법 그럴싸한데?
아니, 약간
응?
좀 게임 지나고 나서 게임 너무 길고 있는 아, 이거 처음에 몰랐지.
짜잔! 방법도 안 가르쳐줬는데 예쁘게 완성했네요.
적팀 투표하고 또 전체 투표하고 어쨌든 길드 예쁘게 하면 좋겠다.
헤헤. 제 발음 좀 꼬입니다. 그럼 이제 완성한 쿠키 먹으러 가요.
그러는데 그래서 가서 예쁘게 하면 좀 달리더라고 애들이 너무 별로일까봐 홍보가 좀 많이 좋아서
쓰담쓰담. 1화 끝났고 2화. 내가 도대체 몇 시간을 잔 거야?
갑자기 그 우리 팀 가더니 존나 커 뭔가 나한테 이 뭔가
눈이다. 놀아야지. 애 같아. 너무 애 같아. 애 같다네.
길드 평가하면서
애 같아. 덥석쾅 쭈벅쭈벅 푸.
키가 막 엄마의 키가 되고 그러니까 갑자기 몸매가 진짜 개심해져가지고 근데 왜 그래서 그냥 와도 좋아서 그런 거 아닌데.
여기서 바짝만 움직이기만 해봐요. 네. 안 입고 자도 되겠지? 어차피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래도 근데 조용히 있어.
해추.
아, 저 새끼 길드 이름이 기리고네.
다음날. 오늘 여기 문 안 열었는데. 저런, 기껏 찾아왔는데.
음,
아, 그래서 오늘 늦잠도 자고
싫어. 나도 기리고 좋아하는데 씨발.
휴업하셨겠다. 아, 뭐 잠깐 제가 잘못했습니다.
몰라. 응.
이 아가씨를 어쩌하면 좋나. <clears throat> 헷, 그 김에 용서해 주시죠.
너 얘 흑인한테 얘기한 거 아니냐?
하하, 그럴까요? 네, 무슨? 응? 지적. 아프니까 오늘 그냥 푹 쉬세요. 뭐라도 만들어올게요.
너 얘기한 거, 아, 맞다. 너 그 얘기 아니야?
재료 다 떨어져서 만들 것도 없을 텐데.
그때 그대로 너 얘기했던 그중 한 명이 크루 얘기했다고?
아, 모르겠다. 응?
크루 얘기했다고?
와구와구 완전 맛있어.
어.
응, 어머, 어머. 응.
어, 아니, 그러니까 그중 한 명이 크루가 있는데, 그 크루 중 한 명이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크루 중 한 명이 이름이 신기하게 나왔다고.
이거 끝나고 3화입니다. 3화. 아, 도무지 생각이 나지 않네.
그 유명한, 그러니까
항상 쿠키들만 잔뜩 남으니 집에 가서 먹을 수도 없고 그러자니 버리기도 아깝고
기대되는 애들이잖아. G2 이런 애들. 그런 애들 한 명 이름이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
어떻게든 재료를 떨 방법을 생각해놔야 돼.
어, 걔 크루가 두 개였어, 나한테.
도링.
근데 왜냐면 나는 그게 존나 이해가 안 가는 게 걔가 못해.
여보세요? 지금 뭐해요? 메뉴 생각하다 말고 자는 건 아니죠?
진짜. 약간 랩은 할 줄 알아. 아, 쉽게 말하면 민석이 정도?
그래서 그게 제 잘못이에요?
민석이.
<clears throat> 그게 내가 분명 창가에서 멍 때리면서 차 마시지 말라고 했을 텐데.
어, 민석이도 랩은 할 줄 알잖아. 근데 걔가 좀 그런 거. 아, 그래서 별로 정은 안 가더라.
맞는 말인데 재수없어. 내일 모처럼 쉬는 나니까 푹 쉬세요.
유튜브?
잠깐 약 <clears throat> 가져다 주러 들릴 테니까요.
내가 좋아하는 알아, 너무 친하게 아, 유튜브.
들릴 테니까 전화 꼭 받아요. 힝.
어떻게
따르릉.
아, 그리고, 아, 이름이 랩하는 랩, 그러니까 크루즈 하는 애 있더라.
여보세요. 지금 집 앞에 왔어요. 잠깐 나올 수 있나요? <clears throat> 약 집에 잔뜩 있는데 그냥 늑대씨 집에서 쉬지.
그래서 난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애가 좀 걔 존나 신기하게 생겼거든. 걔 소리가 존나 크더라.
와락.
이 새끼 왼쪽에 생각나는데 그
비닐봉지에 든 건 뭐예요? 이 카페
뭐 15주 걔 가서 15주 동안 뭐 해볼게 보내는 거야.
점 여덟 기억나요? <clears throat>
제자고.
메랭 쿠키를 구워서 마을 주민들한테 전부 무료로 나누어 주었잖아요.
그래서 원래 있던 노예에서 자기가 과자를 제작을 하거나 자기가 노래 만들어보고 뭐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야.
모두들 맛있다고 극찬을 했었죠.
그래서 좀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는데 얘가 컴퓨터로 협업한 거거든.
그 자리에 나도 있었고.
그러니까 되게 혼자 뭐 하더라.
그럼 이것들 그대로 팔까요?
뭐 약간 시범으로 되게 많이 하더라.
미쳤어요? 힘들게 구해왔는데. 아.
뭐 이상하게 만지던데? 이거 컴퓨터로.
나?
어. 근데 너네 과는 또 그런 애들 안 할 거 아니야.
어떤 지극히 평범한 고양이가 있었습니다. 자신이 생각하기에 잘난 것이 하나 없다고 생각하는 이 사람은 <clears throat> 동물 아닐까?
그냥 한번 해봐. 하면 좀 잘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런 애들 중에 한번 골라봐. 얘도 프로그래밍 안 하잖아.
평생 어디에 속하지도 않고 남들에게
야, 야, 일단 만들고 시작하는 것 자체가 그거다, 가서
뒤처지다 잊혀지겠거니 하며 하루 일과를 보내고 했습니다.
만든 거랑 똑같아.
번뜩 적당히 하면 손해보는 것도 없이 위험 없고 고요를 보내리라고 믿었죠.
돈 나오면 춤추러 가. 옆집 바로 근데 장난 뭐냐?
그렇게 그녀에게는 아여 특출난 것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어요.
장난 뭐냐? 다 안 오냐, 이거?
잠깐만. 누군가의 이야기를 가감 없이 잘 들어준다는 거나 평소 꿈찌럭거리는 것을 좋아하다 보니 빵이나 과자를 꽤 잘 구웠지요.
맛있겠다. 난 보고서 우리.
모양은 조금 못생겼을진 몰라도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선물을 해주는 것은 보람을 느낀 고양이는 점점 이 일이 재밌어지기 시작합니다. 친구가 하나 둘 모이고 점점 주변이 생겼죠. 그를 안 입구워하는 아이들도 조금씩 있고요. 다만 고양이는 게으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려니 했지요.
시간이 흘러 그녀에겐 제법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처음으로 하고 싶은 일이 생긴 겁니다. 이야기를 들어주고 내가 잘하는 것들로 위로를 해주는 게 어떨까라고요. 그 일은 얼마 가지 않아는 그 일을 차근차근 실행에 옮겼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잘 들어주신 분은 오랜만에 뵙네요. 그리고 지금은 마을에서 고양이를 찾아오는 이들이 제법 많아졌습니다. 아, 그래서 저도 선물을 하나 하려고요. 견고하고 화려한 벽 안에는 생크림 같은 여린 속으로 꽉 차 있는 게 흡사 누군가의 연상시키지 않나요? 우와. 사실 늑대씨의 비로한 모든 개과들은 초콜릿 종류를 먹지 못합니다. 먹었다가는 전부 짱! 와. 혼자 뭘 그렇게 중얼거려요. 아! 매번 그렇게 정성스럽게 놀랄 필요 없는데. 아, 날씨가 정말 좋네. See you. 아이고, 자동차냐. 윙 이렇게. <laughs> 음, 글쎄요. 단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데다 초콜릿까지 지역엔 늑대씨가 어떻게 들어왔더라. 첫인상은 최씨도 무얼 하러 왔는지도 불명한 사람이었어요. 말로는 가게 앞에서 나눠준 메랭쿠키를 먹고 왔다나 뭐래나. 들어오세요. 앉아서 일단 얘기 나눠요. 응? 응? 깨끗. 아!
딸그랑 퉁. 어디 안 다쳤어요? 왕, 잘생겼다. 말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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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했어. 예. 뭘 하다 왔어요? 단 음료수나 디저트 좋아해요? 아니요. 그럼 여기 매운 거지? 굽는 냄새. 아, 지금 에그타르트 굽고 있어요. 많이 달지도 않고 담백한 디저트예요. 오. 그 김에 하나 맛보실래요? 짜잔! 이게 바로 에그타르트예요. 맛있는데. 응. 아, 맛있겠다. 따끈할 때 먹어야 맛있어요. 아, 맛있겠다. 오물오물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이런 거 만들고 싶어요. 그럼 다음 주부터 계속 나올 수 있나요? 저기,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지금 오븐에서 탄 냄새 나는데요. 안 그거 뭐 했어요? 아, 그게 자고 있길래. 숙연. 이게 웃기냐. 할아버지 목소리 낼까요? 어, 나 아니다, 그냥 남자 목소리 하자. 그냥 내 목소리. 오늘 바람이 거센가? 유독 봉지가 안 들리는군. <clears throat> 두루두루두루루. 여보세요. 오늘은 쉴 수 없이 전부 가져왔어. 제일 좋아하는 재료들로. 잠깐만.